대법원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일일 선고 이공이일 이 삼삼팔삼팔 판결. 사건명 건축허가 신청 반려 처분 취소. 일. 공무원의 부작위로 인한 국가배상 책임을 인정하기 위한 요건 및 그중 법령을 위반하여의 의미. 관련 공무원에 대하여 작위 의무를 명하는 법령의 규정이 없는 경우 공무원의 부작위로 인한 국가배상 책임을 인정할 것인지 판단하는 방법. 공무원의 부작위로 인한 국가배상 책임을 인정하기 위해서는 공무원의 작위로 인한 국가배상 책임을 인정하는 경우와 마찬가지로 공무원이 직무를 집행하면서 고의 또는 과실로 법령을 위반하여 타인에게 손해를 입힌 때라고 하는 국가배상법 제이 조 제일 항의 요건이 충족되어야 한다. 여기서 법령을 위반하여란 엄격하게 형식적 의미의 법령에 명시적으로 공무원의 작위 의무가 정하여져 있음에도 이를 위반하는 경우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고 인권 존중, 권력 남용 금지, 신의 성실과 같이 공무원으로서 마땅히 지켜야 할 준칙이나 규범을 지키지 아니하고 위반한 경우를 포함하여 널리 그 행위가 객관적인 정당성을 결여하고 있는 경우도 포함한다. 따라서 국민의 생명, 신체, 재산 등에 대하여 절박하고 중대한 위험 상태가 발생하였거나 발생할 상당한 우려가 있어서 국민의 생명 등을 보호하는 것을 본래적 사명으로 하는 국가가 초법규적, 일차적으로 그 위험의 배제에 나서지 아니하면 국민의 생명 등을 보호할 수 없는 경우에는 형식적 의미의 법령에 근거가 없더라도 국가나 관련 공무원에 대하여 그러한 위험을 배제할 작위 의무를 인정할 수 있다. 그러나 그와 같은 절박하고 중대한 위험 상태가 발생하였거나 발생할 상당한 우려가 있는 경우가 아닌 한 원칙적으로 공무원이 관련 법령에서 정하여진 대로 직무를 수행하였다면 그와 같은 공무원의 부작위를 가지고 고의 또는 과실로 법령을 위반하였다고 할 수는 없다. 따라서 공무원의 부작위로 인한 국가배상 책임을 인정할 것인지가 문제되는 경우에 관련 공무원에 대하여 작위 의무를 명하는 법령의 규정이 없는 때라면 공무원의 부작위로 인하여 침해되는 국민의 법익 또는 국민에게 발생하는 손해가 어느 정도 심각하고 절박한 것인지, 관련 공무원이 그와 같은 결과를 예견하여 그 결과를 회피하기 위한 조치를 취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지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판단하여야 한다.
이. 구. 개발 제한 구역의 지정 및 관리에 관한 특별조치법 시행령 제이십이 조 별표 이 제사 호 마목을 관련 공무원에 대하여 건축물 이축에 있어 종전 토지의 지목을 건축물의 건축을 위한 용도가 아닌 지목으로 변경하여야 할 적극적인 작위 의무를 명하는 규정으로 볼 수 있는지 여부. 소극. 구. 개발 제한 구역의 지정 및 관리에 관한 특별조치법 시행령 이천십팔 년 이월 구일 대통령령 제이팔육삼오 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제이십이 조 별표 이 제사 호 마목은 이주단지를 조성한 후 또는 건축물을 이축한 후에 종전 토지는 다른 사람의 소유인 경우와 공익사업에 편입된 경우를 제외하고는 그 지목을 전, 답, 과수원, 그 밖에 건축물의 건축을 위한 용도가 아닌 지목으로 변경하여야 한다 라고 규정하면서 그 변경 주체와 절차에 대해서는 아무런 규정을 두고 있지 않다. 따라서 위 규정을 관련 공무원에 대하여 건축물 이축에 있어 종전 토지의 지목을 건축물의 건축을 위한 용도가 아닌 지목으로 변경하여야 할 적극적인 작위 의무를 명하는 규정으로 볼 수 없고 관련 법령에 그와 같은 작위 의무 규정을 찾아볼 수도 없다. 대법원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구일 선고 이공일육 두 육사팔칠육 판결. 사건명 부당해고 구제 재심 판정 취소. 일. 부당해고 구제 신청에 관한 중앙노동위원회의 명령 또는 결정의 취소를 구하는 소송에서 명령 또는 결정 후에 생긴 사유를 들어 명령 또는 결정의 적법 여부를 판단할 수 있는지 여부. 소극. 및 명령 또는 결정의 기초가 된 사실이 동일한 경우 노동위원회에서 주장하지 아니한 사유도 행정소송에서 주장할 수 있는지 여부. 적극. 부당해고 구제 신청에 관한 중앙노동위원회의 명령 또는 결정의 취소를 구하는 소송에서 그 명령 또는 결정이 적법한지는 그 명령 또는 결정이 이루어진 시점을 기준으로 판단하여야 하고 그 명령 또는 결정 후에 생긴 사유를 들어 적법 여부를 판단할 수는 없으나 그 명령 또는 결정의 기초가 된 사실이 동일하다면 노동위원회에서 주장하지 아니한 사유도 행정소송에서 주장할 수 있다. 이.
사용자가 일부 사업 부문을 폐지하고 그 사업 부문에 속한 근로자를 해고한 경우, 그 해고가 폐업으로 인한 통상 해고로서 예외적으로 정당하기 위해서는 일부 사업의 폐지, 축소가 사업 전체의 폐지와 같다고 볼 만한 특별한 사정이 인정되어야 하는지 여부, 적극 및 일부 사업의 폐지가 폐업과 같다고 인정할 수 있는지 판단하는 방법. 사업 부문의 일부 폐지를 이유로 한 해고가 통상 해고로서 정당성을 갖추었는지에 관한 증명 책임의 소재. 사용자. 어떤 기업이 경영상 이유로 사업을 여러 개의 부문으로 나누어 경영하다가 그중 일부를 폐지하기로 하였더라도 이는 원칙적으로 사업 축소에 해당할 뿐 사업 전체의 폐지라고 할 수 없으므로 사용자가 일부 사업을 폐지하면서 그 사업 부문에 속한 근로자를 해고하려면 근로기준법 제이십사 조에서 정한 경영상 이유에 의한 해고 요건을 갖추어야 하고 그 요건을 갖추지 못한 해고는 정당한 이유가 없어 무효이다. 한편 사용자가 사업체를 폐업하고 이에 따라 소속 근로자를 해고하는 것은 그것이 노동조합의 단결권 등을 방해하기 위한 위장 폐업이 아닌 한 원칙적으로 기업 경영의 자유에 속하는 것으로서 유효하고 유효한 폐업에 따라 사용자와 근로자 사이의 근로관계도 종료한다. 따라서 사용자가 일부 사업부문을 폐지하고 그 사업부문에 속한 근로자를 해고하였는데 그와 같은 해고가 경영상 이유에 의한 해고로서의 요건을 갖추지 못하였지만 폐업으로 인한 통상해고로서 예외적으로 정당하기 위해서는 일부 사업의 폐지, 축소가 사업 전체의 폐지와 같다고 볼 만한 특별한 사정이 인정되어야 한다. 이때 일부 사업의 폐지가 폐업과 같다고 인정할 수 있는지는 해당 사업 부문이 인적, 물적 조직 및 운영상 독립되어 있는지, 재무 및 회계의 명백한 독립성이 갖추어져 별도의 사업체로 취급할 수 있는지, 폐지되는 사업 부문이 존속하는 다른 사업 부문과 취급하는 업무의 성질이 전혀 달라 다른 사업 부문으로의 전환 배치가 사실상 불가능할 정도로 업무 종사에 호환성이 없는지 등 여러 사정을 구체적으로 살펴 종합적으로 판단하여야 한다. 근로기준법 제삼십일 조에 따라 부당해고 구제 재심 판정을 다투는 소송에서 해고의 정당성에 관한 증명 책임은 이를 주장하는 사용자가 부담하므로 사업부문의 일부 폐지를 이유로 한 해고가 통상 해고로서 정당성을 갖추었는지에 관한 증명 책임 역시 이를 주장하는 사용자가 부담한다. 삼. 근로기준법 제이십사 조에서 정한 경영상 이유에 의한 해고의 요건 중 긴박한 경영상의 필요에 인원 감축이 객관적으로 보아 합리성이 있는 경우도 포함되는지 여부.
적극 및 긴박한 경영상의 필요가 있는지 판단하는 방법. 근로기준법 제이십사 조에서 정한 경영상 이유에 의한 해고의 요건 중 긴박한 경영상의 필요란 반드시 기업의 도산을 회피하기 위한 경우에 한정되지 아니하고 인원 감축이 객관적으로 보아 합리성이 있는 경우도 포함되지만 긴박한 경영상의 필요가 있는지는 법인의 어느 사업부문이 다른 사업부문과 인적, 물적, 장소적으로 분리, 독립되어 있고 재무 및 회계가 분리되어 있으며 경영 여건도 서로 달리하는 예외적인 경우가 아니라면 법인의 일부 사업부문의 수지만을 기준으로 할 것이 아니라 법인 전체의 경영사정을 종합적으로 검토하여 판단하여야 한다. 사. 근로기준법 제이십사 조에서 정한 경영상 이유에 의한 해고의 요건 중 해고를 피하기 위한 노력을 다하여야 한다는 것의 의미 및 그 방법과 정도, 해고 회피 노력을 다하였는지에 관한 증명 책임의 소재, 사용자. 근로기준법 제이십사 조에서 정한 경영상 이유에 의한 해고의 요건 중 해고를 피하기 위한 노력을 다하여야 한다는 것은 경영 방침이나 작업 방식의 합리화, 신규 채용의 금지, 일시휴직 및 희망퇴직의 활용, 전근 등 사용자가 해고 범위를 최소화하기 위하여 가능한 모든 조치를 취하는 것을 의미하고 그 방법과 정도는 확정적, 고정적인 것이 아니라 당해 사용자의 경영위기의 정도, 해고를 실시하여야 하는 경영상의 이유, 사업의 내용과 규모, 직급별 인원 상황 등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다. 한편 경영상 이유에 의한 해고가 정당하기 위한 요건은 사용자가 모두 증명해야 하므로 해고 회피 노력을 다하였는지에 관한 증명 책임은 이를 주장하는 사용자가 부담한다. 오. 근로기준법 제이십사 조의 경영상 이유에 의한 해고 요건 중 합리적이고 공정한 해고의 구체적인 기준으로서 해고 대상자 또는 전환 배치 대상자 선정 기준을 설정하는 방법 및 그 기준의 합리성과 공정성에 관한 증명 책임의 소재. 사용자. 근로기준법 제이십사 조의 경영상 이유에 의한 해고 요건 중 합리적이고 공정한 해고의 기준은 확정적, 고정적인 것은 아니고 당해 사용자가 직면한 경영위기의 강도와 해고를 실시하여야 하는 경영상의 이유, 해고를 실시한 사업부문의 내용과 근로자의 구성, 해고 실시 당시의 사회 경제적 상황 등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지만 객관적 합리성과 사회적 상당성을 가진 구체적인 기준을 실질적으로 공정하게 적용하여 정당한 해고 대상자의 선정이 이루어져야 한다.
따라서 해고 대상자 선정 기준은 단체 협약이나 취업규칙 등에 정해져 있는 경우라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에 따라야 하고, 만약 그러한 기준이 사전에 정해져 있지 않다면 근로자의 건강상태, 부양 의무의 유무, 재취업 가능성 등 근로자 각자의 주관적 사정과 업무 능력, 근무 성적, 징계 전력, 임금 수준 등 사용자의 이익 측면을 적절히 조화시키되 근로자에게 귀책 사유가 없는 해고임을 감안하여 사회적, 경제적 보호의 필요성이 높은 근로자들을 배려할 수 있는 합리적이고 공정한 기준을 설정하여야 한다. 경영상 이유에 의한 해고에 앞서 전환 배치를 실시하는 경우 전환 배치 대상자 선정 기준은 최종적으로 이루어지는 해고 대상자 선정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므로 전환 배치 기준은 해고 대상자 선정 기준에 준하여 합리성과 공정성을 갖추어야 하고, 이에 관한 증명 책임 역시 이를 주장하는 사용자가 부담한다. 대법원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구일 선고 이공이일 이 삼삼오구삼 판결. 사건명 산업단지 개발계획 변경 신청 거부 처분 취소 청구의 소. 일. 행정계획의 의미 및 행정청이 구체적인 행정계획을 입안, 결정할 때 가지는 형성의 재량의 한계. 행정청이 행정계획을 입안, 결정할 때 이익형량을 전혀 하지 않거나 이익형량의 고려 대상에 마땅히 포함시켜야 할 사항을 누락한 경우 또는 이익형량을 하였으나 정당성과 객관성이 결여된 경우 행정계획 결정이 위법한지 여부. 적극. 산업입지 및 개발에 관한 법률상 산업단지 개발계획 변경권자가 산업단지 입주업체 등의 신청에 따라 산업단지 개발계획을 변경할 것인지를 결정하는 경우에도 마찬가지 법리가 적용되는지 여부. 적극. 행정계획은 특정한 행정목표를 달성하기 위하여 행정에 관한 전문적, 기술적 판단을 기초로 관련되는 행정수단을 종합, 조정함으로써 장래의 일정한 시점에 일정한 질서를 실현하기 위하여 설정한 활동 기준이나 그 설정 행위를 말한다. 행정청은 구체적인 행정계획을 입안, 결정할 때 비교적 광범위한 형성의 재량을 가진다. 다만 행정청의 이러한 형성의 재량이 무제한적이라고 할 수는 없고, 행정계획에서는 그에 관련되는 자들의 이익을 공익과 사익 사이에서는 물론이고 공익 사이에서나 사익 사이에서도 정당하게 비교, 교량하여야 한다는 제한이 있으므로 행정청이 행정계획을 입안, 결정할 때 이익형량을 전혀 행하지 아니하거나 이익형량의 고려 대상에 마땅히 포함시켜야 할 사항을 누락한 경우 또는 이익형량을 하였으나 정당성과 객관성이 결여된 경우에는 그 행정계획 결정은 이익형량에 하자가 있어 위법하게 될 수 있다. 이러한 법리는 산업입지 및 개발에 관한 법률상 산업단지 개발계획 변경권자가 산업단지 입주업체 등의 신청에 따라 산업단지 개발계획을 변경할 것인지를 결정하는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적용된다. 이. 환경의 훼손이나 오염을 발생시킬 우려가 있다는 점을 처분 사유로 하는 산업단지 개발계획 변경 신청 거부 처분과 관련하여 재량권의 일탈, 남용 여부를 판단하는 방법. 환경오염 발생 우려와 같이 장래에 발생할 불확실한 상황과 파급 효과에 대한 예측이 필요한 요건에 관한 행정청의 재량적 판단은 폭넓게 존중하여야 하는지 여부, 원칙적 적극 및 처분이 재량권을 일탈, 남용하였다는 사정에 관한 주장, 증명 책임의 소재, 처분의 효력을 다투는 자. 환경의 훼손이나 오염을 발생시킬 우려가 있다는 점을 처분 사유로 하는 산업단지 개발계획 변경 신청 거부 처분과 관련하여 재량권의 일탈, 남용 여부를 심사할 때에는 산업입지 및 개발에 관한 법률의 입법 취지와 목적, 인근 주민들의 토지 이용 실태와 생활 환경 등 구체적 지역 상황, 환경권의 보호에 관한 각종 규정의 입법 취지 및 상반되는 이익을 가진 이해관계자들 사이의 권익균형 등을 종합하여 신중하게 판단하여야 한다. 그리고 환경오염 발생 우려와 같이 장래에 발생할 불확실한 상황과 파급 효과에 대한 예측이 필요한 요건에 관한 행정청의 재량적 판단은 그 내용이 현저히 합리성을 결여하였다거나 상반되는 이익이나 가치를 대비해 볼 때 형평이나 비례의 원칙에 뚜렷하게 배치되는 등의 사정이 없는 한 폭넓게 존중하여야 한다. 또한 처분이 재량권을 일탈, 남용하였다는 사정은 그 처분의 효력을 다투는 자가 주장, 증명하여야 한다. 대법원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구일 선고 이공이일 이 삼육일공삼 판결. 사건명 부당해고 구제 재심 판정 취소.
일. 사용자가 근로자를 해고하려면 해고 사유 등을 서면으로 통지하도록 정한 근로기준법 제이십칠 조의 입법 목적 및 사용자가 해고 사유 등을 서면으로 통지할 때 해고 통지서 등 명칭과 상관없이 근로자의 처지에서 해고 사유가 무엇인지를 구체적으로 알 수 있는 서면이면 충분한지 여부. 적극. 근로기준법 제이십칠 조는 사용자가 근로자를 해고하려면 해고 사유와 해고 시기를 서면으로 통지하여야 효력이 있다고 정하고 있다. 이는 해고 사유 등의 서면 통지를 통하여 사용자로 하여금 근로자를 해고하는 데 신중을 기하도록 하고 해고의 존부, 시기와 그 사유를 명확하게 하여 나중에 이를 둘러싼 분쟁이 적정하고 용이하게 해결될 수 있도록 하며 근로자에게도 해고에 적절히 대응할 수 있도록 하려는 데 목적이 있다. 따라서 사용자가 해고 사유 등을 서면으로 통지할 때 해고 통지서 등 명칭과 상관없이 근로자의 처지에서 해고 사유가 무엇인지를 구체적으로 알 수 있는 서면이면 충분하다. 이. 갑 주식회사가 회사에서 구매한 물품에 대해서 송금처를 법인 명의 계좌가 아닌 개인 명의 계좌로 대금을 지급한 근로자 을의 업무 처리와 관련하여 회의를 진행하면서 업무 처리 경위와 후속 조치 계획에 관한 사유서를 제출받고 퇴사를 명할 수 있다고 경고한 다음 회의 결과 최종적으로 해고하기로 결정하고 이를 기재한 회의록에 을의 서명을 받고 그 사본을 교부한 사안에서 위 회의록에 의한 해고 통지가 근로기준법 제이십칠 조를 위반한 것으로 보기 어렵다고 한 사례.